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 elongation 인지 방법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먼저 자리에 앉아주실 건데 위 영상처럼 허리를 뒤로 말아 구부정하게 뒤로 앉으시거나 반대로 허리를 꺾어 오리공중이 자세가 되지 않도록 골반을 굴려 엉덩이 뒤쪽에 좌골이라는 뼈를 눌러 앉아 허리를 세워주세요. 자, 이제 폼 롤러를 가지고 와 다리 사이에 끼워 넣어줄 건데요. 저는 폼 롤러를 사용했지만 다리 사이에 넣고 조여줄 수 있는 물건이라면 모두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폼 롤러를 조여내며 우리가 앞서 배운 골반기저근과 복횡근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렸듯 elongation은 단순히 길게 늘리는 것만이 아닌 코어의 힘으로 유지시켜 주어야 하기 때문에 코어 힘은 계속 사용되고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두 손을 갈비뼈 양옆을 잡고 호흡을 코로 마시면서 위로 끌어올려 허리를 길게 늘려줍니다. 호흡을 뱉으면서 양옆구리 길이를 유지하며 폼 롤러를 조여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킵니다. 다시 호흡을 마시면서 갈비뼈를 위로 들어 허리를 늘려주고 내쉬는 숨에 갈비뼈를 닫으며 등허리는 길이를 유지할 수 있게 천장으로 정수리를 뽑아냅니다.
이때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은요, 영상처럼 두 어깨가 끌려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셔야 해요.
여기까지 되셨으면 폼 롤러를 다리 위에 올려 새끼손날로 눌러내며 겨드랑이를 조여 아래로 끌고 내려줍니다. 그 상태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날로 폼 롤러를 눌러 갈비뼈를 아래로 누르고 반대로 등줄기는 위로 올라간다 생각하며 힘을 유지해 보실게요. 다시 코로 마시면서 옆구리를 늘려내고 내쉬는 숨에 등줄기가 꼬리뼈에서부터 천장까지 끌려 올라간다 생각해 볼게요. 이때 폼 롤러를 눌러내는 이유는 누르는 힘을 코어가 받쳐줄 수 있게 안에서 반응시키기 위해서예요. 이 눌러내는 동작 하나로 견갑의 안정, 흉곽의 정렬, 복부의 반응까지 연결됩니다. 손은 아래로, 척추는 위로, elongation을 무너뜨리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